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목우촌 허브갈릭 훈제오리 슬라이스 6팩. 풍성한 맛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1% 할인으로 더욱 착해진 가격에 넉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오리고기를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다향오리 훈제오리 슬라이스 6팩으로 풍성한 식탁을 신선하고 맛있는 오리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훈제오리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오리고기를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맛있는 훈제오리 슬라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나 할인된 가격으로 180g 3개 입을 즐길 수 있어요. 신선한 오리고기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다향오리 44주년 훈제오리 700g 2개. 풍성한 맛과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겁게 부드러운 훈제오리의 특별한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맛있는 오리고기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다향오리 훈제오리 700g, 1개가 11,750원에 신선하고 맛있는 오리고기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